네, 안녕하세요. UTS 유튜버 조준입니다. 친한 형님께서 오픈하신 어메이짐, 잠원동에 있는 어메이짐에서 운동을 한번 해볼 건데, 저 오늘은 진짜 날아갈 수 있는 광배, 남자는 뭐다? 등으로 말한다. 등으로 말할 수 있게 등의 볼륨감을 높여라 라는 말이 있죠. 한번 등 운동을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일단 긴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일단 바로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. 부스터를 먹으면 좀 돼가지고 시간이 너무 많이 흐르면 안 되기 때문에.
네.
오케이, 들어갈게요.
예.
오케이.
구독자분들 중에 운동할 때 형 옷 좀 벗어줘 하는 구독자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지금은 아직 아니에요. 제가 이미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진짜 딱 3개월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직 아니. 예. 몇 퍼센트 정도 복구됐어요?
지금요? 한 20%?
20%?
네. 등 운동을 할 때 되게 이런저런 운동들 많이 하잖아요.
네네.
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효과를 많이 봤던 건 턱걸이입니다. 항상 생각을 하는 게 여러 가지 운동으로 새로운 자극들을 주는 것도 중요하고 좋지만 그 이상으로 좋은 게 정말 잘하는 운동, 좋은 운동 한 가지를 제대로 조지는 거.
Yeah, taking these chances. They wouldn't give me the answers, so I gotta go out and get it. I'ma hold them off for ransom.
6세트.
10세트면 엄청 너무 빡세게 하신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
아니에요?
이 정도는 해줘야 되기 때문에 사실 등이 풀업만큼 좋아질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.
2세트.
다음 운동 들어가겠습니다.
lat pull로 넘어갈게요. 다음 종목 바벨로 가겠습니다. 아우, 호흡이 힘드네.
지금 코로나가 끝나야 빨리 좀 맘 편하게 운동하는데 준호 씨 몸이 안 좋아진 데는 코로나가 영향을 줬다 안 줬다?
네, 그러니까요. 솔직히 일단 처음에 헬스장 2주 문 닫은 거 그거부터 시작이었어요.
아, <laughs> 헬창들이 가장 큰 위기 아니에요, 지금?
아, 근데 2주를 쉬고 나니까 와, 운동을 못 하겠더라고요.
응,
그러니까 이게 약간 평상시에도 항상 약간 극단적으로 운동을 했잖아요. 그때는 2주 쉬는 동안 나태해져 버린 거죠.
응.
오케이. 네, 이렇게 지금 등 운동을 해봤는데 쉽지가 않네요. 다시 오랜만에 오늘 몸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네, 언제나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까지. 안녕!